효정, 힘든 것을 말하지 못하는 이유를 밝히다. 오빠가 저 때문에 공연 일정을 취소할까 봐 두렵습니다. 최근 방영된 한드문 비하인드에서 효정 씨는 바쁜 촬영 일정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힘들다는 말을 거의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공유했습니다. 제작팀의 질문에 그녀는 살짝 웃으며 오빠가 저 때문에 공연 일정을 취소할까 봐 두렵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말에 촬영장 전체가 침묵했습니다. 모두가 서진 씨가 여동생을 너무 사랑해서 그녀의 건강 때문에 여러 회의를 중단하고 촬영 일정을 취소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효정 씨를 항상 죄책감에 시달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한 번은 촬영 중에 심한 복통을 겪었지만 서진 씨가 중요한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참으려고 노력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오빠가 기회를 잃게 만드는 이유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효정 씨는 자신의 성격이 어릴 때부터 이랬다고 인정했습니다. 항상 자신보다 오빠를 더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나 좀 피곤해 라는 한마디만 하면 오빠가 즉시 나타나거나 모든 일을 포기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관심은 그녀를 감동시켰지만 동시에 폐를 끼치는 것을 두려워하게 만들었습니다. 스태프가 이 이야기를 서진 씨에게 전했을 때 그는 그저 한숨을 쉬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힘든데 말하지 않으면 형은 더 걱정합니다. 그는 일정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가족이 최우선이라는 점을 단언했습니다. 큰오빠 효영 씨도 이 말을 듣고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동생이 항상 서로를 위해 산다는 것을 잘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이야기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효정 씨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웃고 농담하지만 항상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소녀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청자들은 박씨 3남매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는 각자가 의무가 아니라 진정한 말 없는 사랑 때문에 서로를 위해 기꺼이 희생했습니다.